네, 이제 시작. 아니, 안 붙여도 돼. 그 대신 나보고 숙양의난이라고 말해. 야, 그러면 다시 말한다. 서현빈, 너가 스나만 쓰고, 내가 라이플, 남기성 샷건. 아니, 영상, 아직 설명을 안 들었잖아, 영상에서. 야, 그리고 남기성. 알았어. 현빙이는 삥 뜯는다 해서 현빙이야. 야, 니 그렇게 말하면 니 자체를 다 잘라버린다. 어디 갈래? 거기? 바로 내려야 돼. 내려. 야, 조선소 가자. 옆에 있는 조선소 가자. 야, 사람 엄청 많아. 생각해보니까 이 주위도 사람 많네. 사람도 많지. 일단, 현빙아, 너는 지금 근접전에 너무 약하잖아, 스나니까. 그러니까 최대한 기성이랑 많이 붙어. 왜? 넌 최대한 온 힘을 다해요. 오케이, 스카. 나 라이플이니까 스카 써도 되지? 술탄 써도 돼. 현빙아, 안녕. 나 총알을 낭비했어. 뭐, 내 소리야. 오케이, 의료상자랑 배낭. 야, 여기 샷건 있는데. 그래, 현빙아, 넌 스나밖에 못 써. 우리 아까 너 없이 할 때, 연습판으로 할 때 너무 많이 보였어. 카구팔 보이고, 부스스 보이고, 스크즈는 못 봤지만. 야, 현빙이를 구하러 가줄게.
아니야, 내가 죽일 거야. 아! 누가 나 쐈어. 나 살려줘. 빨리. 누워, 일단. <laughs> 나도 피 없어. 형, 남기성. 누가 나 헤드 맞았어. 나 한, 어, 야, 여기 있다. 남기성, 너 또 왜 피가 이렇게 나왔냐? <laughs> 우리도 피가 없어. 난 의리, 야, 여기 권총 있다. 왜? 아니야, 나 파밍부터 하고. 아, 지금 총이, 수류탄. 뭐? 야, 차 온다. 아, 오케이, 개꿀. 야, AR탄 아, 내가 먹었어. 오씨. 야, 나 피 3피 남았어. 야, 현핑이 또 죽어가고 있다. 야, <laughs> 쏴. 우리 지금 위험한데, 너무? 야, 여기 부술 수 있다, 진짜. 여기 내 있는데. 빨리 와. 어. 기성이야. 너 왜, 다, 으악, 나 살려줘, 이번엔. 현핑아. 어딨냐, 근데? 어? 야, 저기 빨간 집 있는 것 같은데? 빨간 집에 있어. 저기 2층 집, 빨간. 봐봐. 어? 현핑이. 아, 나도 살려줘. 현핑이도 살려주고. 현핑이 이제. 아니야, 지금 여기 있어. 아, 나 살려줘. <laughs> 아니, 현핑아, 네가 다 빨리 와. 일단 체력 적은 나부터. 체력 적은 나부터. 체력 적은. 아, 야, 수류탄, 수류탄. <laughs> 야, 오는 거 같은데? <laughs> 야, 우리 팀 뭐냐? 야, 어, 그래. 야, 너무 아쉬우니까 한 번만 더 하자. 그래, 솔직히 바꾸자. 내가 쓰나. 나 쓰나. 야, 제일 좋은 현빈이가 그거 샷건으로. 아, 내가 쓰나. 가위가위보를 어떻게 해. 가위. 안 내면, 나도 가위는. 다시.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나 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 가위. 가위. 나 라이프. 아, 나 그럼 똑같잖아. 아니, 그, 인간적으로 나. 와, 인간이 와. 내가 가장 안 좋다니. <laughs> 아니, 나 진짜 쓰나고 싶은데. 아니, 샷건 하면 멀리서 못 쏴. 야, 우리 같이 다시, 아까 판처럼 같이 붙여 다니자. 그렇게 안 좋은 상황이었어도, 뭐지? 더 이상한 점이, 그래도 계속 살려줄 수 있잖아. 같이 붙여 다니자. 알았어. 안녕, 현빙아. 앉아. 이, 너 안 일어났어. 기성아웃. 다시 눈치게임, 다시. 시작. 내가 먼저 일어났다. 어, 너희 둘이 아웃. 55. 어, 너희 둘이 아웃. 160 했어. 야, 어디 갈래? 야, 나 샷건이지? 어디 볼까? 그래, 여기 가자. 여기가 가장 무난하다. 야, 큰 집으로 한 사람이 같이 들어가서 우리 다 다른 거 파밍하니까 한 큰 집 딱 한 개 들어가서 하자.
망한 거지? 둘, 셋. 2층 집인데, 그, 1층, 2층, 1층, 2층인데 칸이 두 칸밖에, 한 칸밖에 없는 거, 2층에. 어디? 여기? 여기 사람 엄청 많아. 나도 여기. 기성이 저러다가 죽는다. 어, 샷건이다. 야, 샷건 보면. 나 운 개 좋아. 샷건 다 있어. 나 권총도 발견해야 돼. 기성아, 내가 말했지 않았느냐? 안 돼. 나는 뭔데? 아니야. 괜찮아. 사양할게. 어? 어? 아, 그거 내가 버린 거야. 응? 권총 쓰게. 여기 샷건 한 개 있으니까. 어딘 있어? 난 뭐 라이플이어서. 야, 누가, 그래, 너 돌진하자. 어디? 어디? 저기 있잖아가 어디야? 어, 보인다! 야, 두 명이나 있어, 지금. 어째 거의 다 죽였어. 죽였어.
안 돼, 저건, 어, 이건 안 돼. 여기 한 명 더 있을 텐데. 아니구나. 어, 맞네. 없네. 아까 두 명이었어. 근데 혹시 모르니까 일단 경계태세를 치지 마. 난 무서울 게 없어, 샷건이어서. 야, 근데 나 방탄복이 없다. 여기도 시체 있는데? 여기에 한 개도 없어. 지금 단 한 개도 없어. <laughs> 네 시체가 아까 그거 나보다. 오케이. 어딨니? 야, 댕전이니까 여기 안에 있자. 댕전이니까. 오케이, 사라졌다. 아니야, 안 걸쳐. 여기는 안 걸쳐. 아까 우리가 있던 데는 걸쳤는데. 어. 아, 근데 나 배낭이 부족하네, 용량이. 야, 여기 MP 사고 있는데. 응. 아니, 그거 샷건 아니야. 라이플이야, 그것도. 근데 그거는 조준 같은 걸 못해. 그냥 바로 쏴야 돼, 근접처럼. 샷건처럼. 샷건처럼 조준 같은 걸 못해. 야, 여기 딱 걸친다. 근데 정확히 말하면 라이플이야. 야, 이리 와봐봐. 어이없는 거 있어. 내 이쪽으로 딱 와봐봐, 걸쳐서. 내 쪽으로, 야, 설병 어디가? 내 쪽으로 딱 걸쳐서 와봐. 여기 보면 의료상자가 있을 거야. 의료상자 있지? 근데 어디 있는지 어디 있는 거야, 대체? 여기서 안 보이지 않냐? 봐봐. 안 보이잖아, 의료상자. 근데 어이없는 게 의료상자가 있어. 뭐야, 이건? <laughs> 사이에 끼었나? 이미 여기가 걸쳤어.
보급 어디 있는데? 안 보여. <laughs> 엄청 멀어. 야, 배낭 이래 못 봤냐? 야, 그로자 뜨면 걔, 나는 보급 먹으러 가봤자 먹을 게 없어. 방탄복이나 헬멧 빼면 먹을 거 없어. 오케이, 나 지금 방탄복 한 개도 1렙도 없어. 빵렙이야. 헬멧은 2렙. 야, 누가 스크주로 죽었다. 어떻게 스크주로 죽지? 나도 죽은 적 있긴. 응, 탄창. 몰라. 누가 먹었나 봐. 아니? 삼뚝을 어디에 있었는데? 삼뚝 없었어, 나. 너 전판, 너 전판 말하는 거잖아. 너 지금 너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어, 사고파기 배, 야, 사배율이다, 먹어. 난 못 쓰니까, 사배율. 여기. 내 있는 쪽. 탄창이래. 우와, 엄청 가깝다. 근데 댕저 때문에 못 갈 것 같아. 저기. 근데 댕저가 뭐, 버섯은 필요 없다. 차 온다! 도망치자!
야, 내렸다! 아! 으악! <laughs> 날 버리고 가. <laughs> 아, 연핑아. 보급이라도 먹고 그러잖아. 애답으로 쏴라. 이건 어쩔 수 없다. 아니야, 애답은 쓰면 안 돼, 그래도. 털렸군. 아마 상대가 미친 듯이 달려올 거야. 어, 저기 앞에. 온다. 위바. 야, 앞으로 가. 안전구역. 안전구역. 야, 다음 판은 그거 하자. 왜 그쪽으로 가? 반대로 가야지. 야, 다음 판은 그거 하자. 맨몸으로 가기. 맨몸이나 차로 애들 죽이기. 그냥 무시하고 쏴. 무시하고 쏴. 아, 이겼어? 야, 의료상자 빨고 가지? 빨랐을걸, 이미? 봐봐, 빨았다. 야, 이번엔 맨몸이나 자동차로. 그 대신 방탄복 헬멧 그런 것도 하면 돼. 맨몸으로. 그리고 의료상자는 써도 돼. 수류탄이랑. 의료상자랑 수류탄 써도 되고, 자동차 써도 돼. 그리고 다른 건 다 쓰면 안 돼. 응, 가. 시작.